1990년대 소련의 붕괴로 동유럽 사회주의 국가들은 새로운 체제로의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체제 전환 후 20여 년. 그동안 이들은 자본주의와 자유민주주의라는 새로운 체제에서 어떤 변화를 맞이하였을까요? 이번에 우리 통일 리포터는 통일교육원 주간 통일수기 공모전 선생님 우리 선생님에서 수상한 학생 그리고 지도 선생님과 함께 성공적인 체제 전환국으로 평가받는 폴란드, 체코, 헝가리를 다녀왔습니다 앞으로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를 받아들이면 어떻게 변화할지 예측할 수 있었던 이번 방문 우리 함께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도나우강이 국토의 중심부를 가로지르는 헝가리는 이민족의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나라입니다. 특히 도나우강의 진주라 불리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부다페스트는 역사의 깊이를 간직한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도나우강 주변으로 멋진 건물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중 단연 돋보이는 건물은 헝가리 국회의사당입니다. 영국 국회의사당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큰 이곳은 헝가리 건국 1000년을 기념해서 19세기 초에 만들어졌는데요. 1956년 혁명 당시엔 이곳에서 부다페스트의 시민들이 소련군의 철수와 민주화를 요구하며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평화적으로 시작된 시위였지만 시민들의 실망과 분노가 폭발하면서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스탈린 동상이 철거되고 공공건물과 기념탑에 붙어있던 공산주의 상징들도 땅에 떨어졌죠. 하지만 소련의 군대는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민들을 탱크까지 동원해 막았습니다. 이때 수많은 시민들이 죽고 다쳤죠. 당시 혁명의 중심지였던 국회의사당 한편에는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쳤던 사람들을 기리기 위한 추모비가 있습니다. 불꽃처럼 타올랐을 자유를 향한 그들의 열망. 40여 년의 사회주의 체제 속에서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어제 털미에기 생각과 대화, 그들의 대화, 그들의 대화, 그들의 대화, 그들의 대화, 그들의 대화, 그들의 sorra tapsolni kellett, ha a többiek tapsoltak, és akkor jött 56, hát ott a édesapám részt vett a, nem a fegyveres harcokban, csak a adminisztrációs szervezésekbe. Hát ezért hosszas internálás lett, akkor a családot éjjel is a rendőrség még, még 62-ben is éjszaka jártak a rendőrök a lakásunkat ellenőrizni. 이곳은 전쟁과 사회 주기 체제 기간 동안 희생된 사람들을 애도하고 아울했던 지난 역사를 기억하자는 뜻에서 세운 박물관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오늘날의 헝가리를 만들었습니다. 탱크 뒤에 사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고, 자유를 꿈꾸고 있다는 것만으로 그렇게 고문을 당하고 처형을 당하고 이런 거를 보면서 저에게는 충격이었죠. 사회주의 체제를 반대하던 사람들을 괴롭히던 과목과 고문실. 간접 체험이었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그 아픔이 너무도 생생하게 느껴졌어요. 다시는 일어나선 안될 끔찍한 비극의 역사였죠. 1989년 오스트리아와의 국경을 개방하며 서구 사회에 손을 내민 헝가리는 이후 자유총선거를 통해 민주화를 이루었습니다. 폴란드에서 시작된 자유의 바람은 헝가리를 거쳐 동유럽 각지로 전파되었는데요. 불가리아, 루마니아, 아제르바이잔 등 수련의 지배하에 있던 국가들이 자유를 되찾았죠. 무려 40여 년의 세월을 겪은 후에야 잊혀질 뻔했던 역사를 되살린 겁니다. 이제 부다페스트 거리에서 예전 사회주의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회주의를 상징하던 동상들로 가득 찼던 거리는 공연과 음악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되찾은 자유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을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 I think, and my generation thinks that uh, this is not so. This this uh, democracy is much better for us. We have we have the choices. Well, of course you have to work, and you have to work hard for it. But uh, but it's it's not it's. Life is not so simple but uh, it's much better now, I guess, than in the communist era. 우린 또한 곳의 과거를 만나보았어요. 이곳은 동상 공원입니다. 레닌, 막스, 엥겔스, 쿤벨러 등 사회주의 지도자들의 동상을 모아둔 곳인데 동유럽 사회주의의 무덤이라고도 불립니다. 죽은 사람을 닮은 동상들이 모여 있으니 진짜 유령이라도 나올 듯 으스스했어요. 사회주의 체제 시절에는 천하를 호령하던 인물들이 지금은 처참히 버려져 있는 풍경을 보니 역시 역사의 주인은 국민이라는 생각이 떠오르더군요. 이제 이 동상들은 아픈 역사를 되짚어 보고 다시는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헝가리 국민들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완전히 나쁜 다 저는 그 부분을 완전히 판단합니다. 공무원은 국가폭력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공무의감정 있습니다. 하의 공무원 감정 A demokrácia ilyen szempontból sokkal jobb. Pedig elég, elég hosszú időt eltöltöttem ott, nem, nem mennék vissza. Ezt a, a tehát a demokráciát, ezt e, sokkal jobban tudom érdekelni, mert az emberek nyíltabbak lehetnek egymással. Hát ez, ez az, amit nekünk meg kell tanítani a gyerekekkel, hunokáknak, hogy azokat az emberi értékeket vegyék figyelembe, az anyagi értékeket, az élet folyamatosságában, a közösséget, a környezetünket. 부다페스트에 지나간 시간 속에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아픈 상처를 보존하고 기억하는 방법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끊임없이 저항했던 자유를 향한 그들의 열망을. 우리는 희망합니다. 언젠가 북한 주민들도 자유를 찾게 될 그날을.